너무나 낭만적이고 또 비가 와서 더 운치 있는 그런 하루였고요. 정말 가끔 가족들과 함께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달리니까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고, 그리고 말 그대로 산소길이라는 그 말 그대로가 실감 나게끔 공기도 좋았고 좋았어요. 예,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 그게 왜 산 중간에 돌아가는 강 옆에 길 있죠. 예, 그 길은 이렇게 걸을, 걸으면서 또 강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많이 이루어져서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.